안녕하세요, 러블리즈의 진입니다.
진이야, 하나, 둘, 셋.
오빠, 이거 먹어보세요.
맛있었죠?
이거 먹어요.
재밌죠?
제 뮤직비디오에 제가 안 나왔는데 이번에 제가 나오니까 더 책임감도 생기고, 근데 그것보다 이게 먹을 게 있어서 진짜 좋아요. 젤리!
짠.
아니, 고기 아니면 뭐예요? 입에서 사라져.
난다요.
나니? 너무 맛있어. 저 다른 분들 반응
치킨 샐러드 맛있게 먹는 방법.
치킨 샐러드요?
네.
샐러드는 맛있게 먹을 수가 없어요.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맞을까요? 보여드릴까요? 신나게. 1, 2, 3, 4.
안녕,
여러분은 뭐 샀어요? 아니요, 저는 그런 상담을 가슴 좋아요. 상담을 가슴 좋아요. 와인병 따기를 땄네요.
지연이 애교타르트 사줬어요.
아, 근데 거짓말도 치지 마. 그 사람 사잖아. 나의 이름은 박명은, 너의 이름은 너의 이름 연예인.
연예인.
앞으로 하면 박명은 뒤로 하면 은명박. 야, 치키라.
야.
내 이름은 박명은.
예.
거꾸로 하면 너 이름.
명박. 네 이름은 정예인. 거꾸로 하면 연예인. 예.
둘, 셋.
둘, 셋.
둘, 셋.
피는 심. 하겠습니다. 긴장하지 마. 우리 동사꾼이야.
아, 감기 걸리신 거 아니죠?
피치. 아, 죄송합니다. 인피치 데스티니. 함께 셀프 카메라를 찍어볼까요? 어떻게 찍? 생일 축하해요, 지혜 언니. 나는 맹고. 잠깐만요. 저 맹고예요, 언니. 생일 축하해요. 하나 올리고 하나 더 생일 축하해. 네. 꼈어요.
나를 받아주세요.
이게 없어요. 이걸로 해요.
예인아 생일 축하해. 아, 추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정말 캉 화이팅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다음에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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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려! 아, 나 살려줘! 이걸 유의해서 유의해서
내가 너의 곁에 잠시 살았다.
맨날 말랐어.
예인 양이 제 얘기의 주인공이에요.
아, 슬퍼. 어떡해. 아, 근데 나 좀 서운한 거 있다? 막 소울 언니 막 예인 좋아한다. 러블리즈를 더 알릴 수 있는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생각이 깊군요.
네, 네, 네. Happy birthday to you.
어떻게 이렇게 속일 수가 있어? 이렇게 사진 한번 찍으면 안 되나? 안 될까요? 이 사람 입 좀 막아줄 사람.
저요.
네. 나 진짜 몰랐어. 여러분, 이 카메라 있는 데서 제가 준비 발표할게요. 박명은이 생일 안 챙겨줘도 된다고 했어요. 생일 선물
맞아요. 제 말은 이거였죠. 어떻게 7명 멤버를 하나하나 어떻게 우리 스태프분들 다 챙겨주시겠어요.
이거 드셔보실 그치, 힘들겠지. 그러니까 6월은 했으니까 7월로 넘어가.
사랑해. 너무 사랑해. 사랑해. 맨날 나 괴롭히고 있어.
아니래.
러블리즈 사랑해.
I love you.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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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사랑해. 제일 사랑해. 소중한
그대에게 할 말 있잖아요.
네, 있잖아요. 명은이가 많이 사랑한다.
지금까지 러블리즈였습니다. 사랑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아요.
해주시고요. 많이 많이 가입 안 해주시면 명근이 삐질 거예요.
러블리즈였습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I love you. 안녕하세요. 저는 진입니다. 지금부터 저의 친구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진짜 많다.
네, 얘는 버즈이고요. 얘는 날개가 있어요. 오래된 제 친구예요. 쉬어, 봐봐. 그리고 얘는 우디예요. 버즈의 절친이에요. 슈!
멤버들에게도 말하지 못한 비밀이 있다.
Yes.
오! 뭐죠?
뭐지?
소리 어제 분명히 비밀 따위 아니다고 했는데.
뭔지는 저한테 분명 비밀 다 얘기한다 했어.
나도 난.
이거 이상해요.
이거 저희랑 안 비밀 이제 없다며.
저희랑 아까 못한 비밀이 있었다.
있었다.
뭐야, 이거 뭐 어떻게 알아?
저의 마니또는 다 아는 미주입니다. 미주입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여보, 요거 빼지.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 어떻게 웃으면 안 되는 아, 명근이가 너무 웃겨.
친구예요.
<clears throat> 어서 오세요. 명근이네 과일 가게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과일들이 잔뜩 있다요. 아, 웃지 마세요. 다시 할게요. 다시. 아, 큐 받고 가는 거 아닙니까? 아, 진짜 죄송합니다. 한 번만. 네, 죄송합니다. 아, 저희 노래 틀렸어요. 마이크가 안 나왔어요. 저 진짜 말했어요. 피곤하지? <laughs> 일어나 피곤하지?
그래도 얼른
아, 왜 웃어? 아, 뭐야? 너 이거 준비하느라 힘들었겠다. 힘들었어요. 이거 엄청 힘들어.
이러려고 어제
누구 왔다 갔어요? 아, 거짓말 치지 마요. 언니도 왔다 갔었다 분명. 왜냐 이모 눈동자가 흔들렸기 때문에. 아니 이모 이상.
우린 이거, 우린 이거.
아, 아니네. 아, 나 이 사람인 줄 알았어. 아, 몰라요, 몰라, 모르겠어요.
모두 다 떠나도 너는 남겠다고 우리 사랑하는 마음 그거 하나면 된다고 말했던 너야, 그랬던 너야. 이젠 볼 수조차 없지 마. 사랑해요.
별명이 명근이에요.
왜 명근이에요?
이제 <laughs> 제가 이분은 수근이고 제가 명근이에요. 그러니까 덤앤더머 사이였는데 서로 지어준 별명이에요. 네.
수근이 명근이?
네, 그래서 명근이의 과일 가게로 할 겁니다. 네.
사랑하는 그 사람과 명근이의 과일 가게.
네.
예. 저도 갈게요. 예. 우리 다 갑시다. 명근이네 과일.
어서 오세요. 명근이네 과일 가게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과일들이 잔뜩 있다요. 여기는 사과, 여기는 배. 사과 같은. <laughs> 아, 왜 웃어? 나 진지하게 하는데. 사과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스무디, 잼, 그리고 요거트 등등. 꿀잼, 허니잼. 내가 딸기 요리사. 여러분, 명근이네 과일 가게로 많이 많이 오세요. 그러면 행복해질 거니까요. 알겠죠? 안녕. 바이바이. 언니들과 동생들 만난 게 내 인생에서 선물이라고 생각해. 사랑합니다. I love you.